한소희가 예전 자신의 선배 송혜교와 관련해 SNS에서 심한 욕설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소희는 과거 패션업체 모델로 얼굴을 알릴 당시 자신의 SNS에 송혜교 씨와 닮았다는 누리꾼의 댓글에 흥분하며 심한 욕설을 했다는데요. 누리꾼은 아름다운 신인의 등장에 칭찬의 의미로 송혜교 씨와 닮았네요라고 댓글을 달자 갑자기 급발진하며 다들 대가리가 땡땡인가, 내가 누굴 닮든 너희끼리 말하라고 미친 땡땡땡땡들아 욕설을 퍼부었고 이어 닮지도 않았는데 땡땡이여 땡땡. 여기가 지들 채팅방이야라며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칭찬하려던 건데 저 정도 폭언을 들어 기분 나빴겠다 가만있던 송혜교는 무슨 굴욕이냐 그래도 업계 선배인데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후 한소희의 행보 또한 이해가 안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소희가 배우 데뷔 후 송혜교와 함께 자백의 대가에 캐스팅되자 일면식도 없던 송혜교의 SNS로 달려가 이제는 내 거라는 애교 섞인 댓글을 달았고 제작사와의 이견으로 출연이 불발된 이후에도 다시 송혜교의 SNS에 그래도 내 거라는 댓글을 남기며 송혜교에 대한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또 이에 그치지 않고 경성크리처 이후 차기작 인터뷰에서도 자백의 대가의 출연이 무산됐지만 저는 그래도 계속 기대하고 있다며 송혜교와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4차원을 넘어 5차원이다. 한국 연예계가 안고 가기에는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다. 헐리우드에 보내야 한다는 등 다양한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